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본계획과 정비계획을 수립할 때 용적률을 완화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용적률을 완화해준다. 아, 좀 솔깃하지 않으신가요? 용적률을 완화해주면 기존 예상되어 있던 것보다 더 많은 면적의 세대수를 공급할 수 있고, 그러면 조합원들한테 한 채 주고 나서 나머지를 일반 분양분을 더 많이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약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오백만 원 정도 지어가지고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만 원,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서울 같은 경우에 삼천만 원 주고 팔아먹을 수 있다면 얼마나 수익이 늘어나겠습니까? 그래서 기본계획 및 정비계획 수립 시에 용적률을 완화할 수 있다는 이 내용은 아주 좀 사업 시행자한테는 좋은 솔깃한 내용입니다. 자, 지금 강의 드린 내용은 정비계획 결정 및 구역 지정 단계의 내용이고요. 강의 드릴 내용은 용적률을 지금 완화해주는 이유가 뭐냐, 그럼 도대체. 그거부터 아셔야 되겠죠. 어? 맨날 규제를 하고 좀 못하게끔 억제만 하는 정부인 것 같은데, 어, 용적률을 완화해준다? 어, 그럼 우리한테 좋은 건데 왜 그러지? 이게 있는 거죠. 자, 여기 차이를 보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이 모든 도시계획의 가장 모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상위법이에요. 그리고 서울특별시 도시계획조례는 아주 하렌, 하위인데, 그러니까 조합 정관 바로 위가 도시계획조례예요. 자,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 그 다음에 국토교통부 뭐 이런 내용의 고시, 그런 다음에 서울시의 조례 정도인데, 이거하고의 두 개의 충돌, 이런 것들 때문에 이게 조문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강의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 홈페이지에 있는 이 두 번째 강의에 포함되어 있고, 하단에 보시면 이거를 클릭하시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재건축 재개발 법령집을 한번 보겠습니다. 법령 해설집을 보면 제가 편집한 거에 보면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십일 조에 기본계획 및 정비계획 수립 시 용적률 완화라고 되어 있으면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간단하니까. 기본계획의 수립권자 또는 정비계획의 입안권자는 정비사업의 원활한 시행을 위하여 기본계획을 수립하거나 정비계획을 입안하려는 경우에는 기본계획 또는 정비계획을 변경하는 경우에도 또한 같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삼십육 조에 따른 주거지역에 대하여, 주거지역에 대하여 같은 법 제칠십팔 조에 따라 조례로 정한 용적률에도 불구하고 같은 조 및 관계법률에 따른 용적률의 상한까지 용적률을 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무식인 소리야. <laughs> 자, 이해가십니까? 이 조문 보면 자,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이 가장 도시계획의 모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보면 뭐 제일 종 전용주거지역은 뭐 용적률을 몇 퍼센트 해라, 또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은 몇 퍼센트를 해라라고 딱딱 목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고 범위를 줍니다. 범위를. 뭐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이렇게 범위를 주고 그 범위 한도 내에서 조례가 정하도록 돼 있어요. 조례가. 왜냐하면 도시에 따라서 약간 사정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서울같이 고밀화된 지역, 아니면 밑에 조금 시골같이, 시골이라 죄송하지만 좀 소도시의 경우에 고밀화되어 있지 않은데 이런 데를 각각 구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도 조례로 정하도록 조례 위임을 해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범위 내에서 조례로 하는데 그 조례로 하는 경우를 한번 보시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네요. 한번 조례라는 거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왼쪽에 있는 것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서울시 도시계획 조례입니다. 도시, 도시계획 조례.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용도지역이 있어요. 용도지역이 있는데 이 용도지역이 주거지역만 제가 써놓은 겁니다. 주거지역을 보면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 제이 종 전용 주거지역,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 준주거지역 이렇게 조금씩 틀리죠, 표현이. 그리고 제일 종 전용, 제이 종 일반, 일반 이렇게 다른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제일 종 전용은 단독주택 중심, 제이 종 전용은 공동주택 중심, 제일 종 일반은 저층, 그 다음에 중층, 중고층, 주거기능 위주로 상업기능 포함 이렇게 돼 있으면서 오른쪽에 보시면 국계법, 그러니까 국토의 계획 및 이용이라는 법률을 줄인 겁니다. 국계법에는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은 오십에서 백 퍼센트. 그런데 서울시 조례는 백을 해놨죠. 그죠? 국계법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이렇게 차이가 나도록 해놨는데 이 전용은 이종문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인데 서울시 조례는 백이십. 그 다음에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은 백에서 이백인데 서울은 백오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은 국계법은 백오십에서 이백오십인데 서울은 이백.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은 이백에서 삼백인데 이백오십. 그 다음 준주거지역은 이백에서 오백인데 서울은 사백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자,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범위를 정해 놓은 것 상한선까지 찾아먹는 게 아니고 서울시가 그 중간 부분이나 중간에서 상한 쪽으로 가면서 제한을 오히려 가해놨어요. 가장 큰 모법에서는 이만큼 해라라고 했는데 서울시는 이만큼만 먹겠다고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주택 공급이 줄어들겠죠. 용적률을 적게 주니까 주택 공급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면 모법에서 이렇게 줬는데 왜 이렇게 다 안 찾아 먹을까? 그거는 지방자치단체의 성향에 따라 가지고 아, 재건축 재개발을 활성화시키려고 하면 밑에 있는 저소득층이나 나머지 사람들이 외곽으로 쫓겨났기 때문에 재건축 재개발을 억눌려야 되겠다 라고 생각되면 조례로 어차피 지방자치단체하고 의회하고 많이 협조를 하고 또 지방자치단체 장이 되어 있는 그 당이 의원들이, 시의원들이 의회를 많이 장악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방자치단체의 장 의사에 따라 가지고 조례도 축소가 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토계획법에 따라 가지고 되어 있는 만큼 좀 건물을 지어 가지고 주택을 지어 가지고 빨리 주택 공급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습니까? 이걸 안 해버리는 거예요. 지방자치단체 성향에 가지고. 그래서 안 되겠다. 서울시 조례든 어느든 조례든 아무리 니네들이 조례에서 하더라도 요 상한으로 되어 있는 이 범위까지, 이 범위까지 찾아먹도록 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할 필요성이 생긴 거예요. 그러다, 그래가지고 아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이 내용이 있는 겁니다. 주거지역에만 한정을 해서 다른 건 모르고 주거지역에만 국한을 하겠다. 주거지역에만 국한을 해가지고 국토의 계획 및 이용한 법률에 따른 주거지역에 대해서 조례로 줄여서 놓더라도, 조례로 줄여서 놓더라도, 줄여서 놓더라도 그 국계법에 있는 법률에 따른 용적률 상한까지, 상한까지, 자 볼까요? 상한까지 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좀 이해가 가십니까? 주택 공급을 빨리 해야 되겠는데 지방자치단체가 안 하니까 지방자치단체에서 조례로 어떻게 정하든 관계없이 정비계획 수립할 때, 수립할 때 어떻습니까? 국계법에서 만들어 놓은 최상한 용적률까지 정비계획을 짜버릴 수 있다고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효과를 가지려면 약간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의회, 지방자치단체 장이 성향과 의회의 의원의 성향이 같으면 어차피 지방자치단체의 조례가 만들어 놓은 대로 지방자치단체 장이 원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방자치단체 장이 정비계획을 수립하는 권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별 쌤쌤이 돼가 가치가 없어요. 대신 이제 투표를 통해 가지고 선거를 통해 가지고 지방자치단체장이 바뀌었는데 보니까 조례가 쉽게 이게 바꿔지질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향이 다른 의원들이 다 차지하고 있으면, 그럴 것 같은 경우에는 조례와 상관없이 지방자치단체장이 상한선까지 찾아먹게 되다 그러면 정비계획을 수립할 때 조례와 관계없이 상한선대로 하도록 만들어 놔버린 겁니다. 만들어 놔버린 거예요.
좀 이해가십니까? 그렇게 만들어 놔 보니까 이게 이제 되는 거죠. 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 거라고 보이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경우는 이게 필요하고 어떤 경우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딱 맞아요. 그래서 지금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국계법에 만들어 놓은 상황까지 찾아 먹을 수 있다. 찾아 먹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이제 좀 법령집을 자세히 제 강의를 보시면 좀 더 이해가 하실 것이고, 제가 이제 막 숨가쁘게 강의를 하는데 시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강의하는 알 일구 씨오 점 케이알 홈페이지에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